자, 오늘 할 내용은요. 어, 제목이 이렇습니다. 작지만 반드시. 크, 뭔가 작을 것 같지만 뭔가 좀 단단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사실 오늘 내용이 조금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천천히 따라가 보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교리를 한번 들어가 보죠. 어, 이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옛날에 제주도에 휴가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어, 한 오 일 갔으니까 월, 화, 수, 목, 금 오 일간 놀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금요일 날이 돌아오는 날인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이제 토요일 날, <laughs> 금요일 날까지 쉬었으니까 토요일 날 이제 휴가를 마치고 돌아오면 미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강론을 해야 되죠. 그런데 강론 준비를 하나도 안 한 겁니다. 왜? 오 일간 놀았으니까. 그래가지고 에, 끙끙 앓다가, <laughs> 끙끙 앓다가 이제 강론을 준비했는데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겁니다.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만 생각을 다 했습니다. 우울한 생각도 있고, 뭐 부정적인 생각도 있고, 좋은 생각도 있고. 그런데 아무 강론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다가 아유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좀 머리를 식히기 위해서 크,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요 제주도에서 파는 한라봉 아이스크림이다. 크, 요걸 뭐 사서 먹었죠. 이거를 이제 사서 먹고 머리 좀 식히고 이제 계산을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때 사장님이 저한테 너무나도 밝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인사하시더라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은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알았죠. 아, 오늘 강론은 이걸로 끝났다. 왜냐하면 그분의 그 밝은 미소 속에서, 그리고 그분이 밝게 아, 좋은 하루 되세요라고 하는 그 인사 속에서 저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리고 그곳에서 제가 찾고 있던 하느님을 찾았죠. 그래서 아, 여기에 하느님이 계시구나. 내 강론은 이걸로 이제 하면 되겠다 라는 <laughs> 느낌을 받았었죠. 어, 그런 의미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죠. 여러분들이 하루 살아가시면서요, 몇 명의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시나요? 혹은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좋은 하루 되세요, 정말 웃으면서 기분 좋게 어, 하루 종일 인사한다 쳤을 때 몇 명쯤 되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을까요? 한 오십 명? 사십 명? 우리가 많이 노력해서 한 뭐 백 명쯤 했다 치죠. 그런다고 해서 이 세상이 달라질까요? 이 세상에, 이 지구상에, 우리 대한민국만 해도, 어, 오천만 명이 사는데 하루에 백 명쯤 기분 좋게 해줬다고 해서 세상이 달라질까요?
달라집니다. 달라집니다. 분명 작죠. 분명히 하루에 열 명도 안 되는 사람을 기분 좋게 할지도 모르죠. 아니, 열 명도 안 될 수도 있죠. 분명히 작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누군가에게 사랑을 전하고 누군가에게 행복을 전하고 정말 작은 숫자일지라도 몇 명 안 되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들에게 행복을, 행복을, 사랑을, 사랑을 이렇게 전하다 보면 그것이 점점점 쌓이게 되겠죠. 그리고 하느님 나라가 됩니다. 이것을 알고 오늘 독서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오늘 독서. 오늘 일 독서의 내용은요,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인데, 요때 상황이 어떤 거냐면 에제키엘 예언서가 활, 예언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나라가 딱 망했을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만들었던 나라, 유다, 이스라엘 이 두 나라가 망해버린 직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겠습니까? 전부 다 불안하죠. 겁이 납니다. 그리고 어떤 전쟁이나 이런 걸로 망해버렸으니까 사람들이 뭘 바라느냐? 여기 적혀있죠. 세상의 권력과 강한 힘을 바랬었습니다. 아, 우리가 나라가 망했으니까 권력이 필요하다. 강한 힘이 필요하다. 그런데 에제키엘 예언자는 그 시기에 아니, 하느님은 다른 방식으로 일할 것이야. 다른 방식으로 하느님 나라를 줄 것이야. 라고 예언합니다. 그럼 그 방식이 뭐냐? 비유로 좀 말씀이 되어 있는데 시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장 높은 가지에서 연한 것을 하나 꺾고 연한 것을 하나 꺾어 내가 손수 높고 우뚝한 산 위에 심으리라 라고 하느님 말씀하시죠. 이 속에 어떤 하느님이 있습니까? 연한 것, 약한 것을 가장 높은 곳에 심으시는 하느님, 가장 연약한 이들을 높은 곳에 높이시는 하느님의 모습이 담겨 있죠. 그리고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방식을 볼 수 있습니다. 작고 연약한 이들을 높이는 형태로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는 것. 그리고 이 방식을 조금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하나님의 방식은요, 사랑의 방식이다. 그리고 이 사랑의 방식으로 세상을 바꾸시겠다라고 오늘 독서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에제키엘 예언자를 통해서. 자, 적으십시오. 그리고 별표 치셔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사랑의 방식. 사랑의 방식. 그리고 하나님은 이 방식으로 세상을 바꾸겠다라고 오늘 독서에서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이 방식에는 큰 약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점을 하나님도 아시죠. 그래서 오늘 복음에 아, 이것을 다 알고 얘기하십니다. 자, 오늘 복음으로 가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당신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작디 작은 씨앗에 비유합니다. 엥? 작디 작은 씨앗, 이게 무슨 소린가?
자, 여러분들이 화분에 씨앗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 씨앗을 심으면은 이제 물을 주면요, 이제 싹이 트겠죠. 이 싹이 트는 씨앗이 트서 이 새싹이 나왔는데 어떻나요? 작습니다. 그리고 빨리 안 자랍니다. 오늘 물 주고 <laughs> 조금 지나면 조금 좀 더 자라있고, 또 물 주면은 다음날 좀 더 자라있고 느립니다. 그리고 안 시끄럽죠. 조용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예수님이 만들어갈 하나님 나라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하는 방식으로 만들어갈 하나님 나라는요, 작고 느리고 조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힘으로 막 확 이러면 빠르죠. 야, 똑바로 하라! 이러면은 되게 빠릅니다. 강해 보이고. 근데 사랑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고 변화시키는 하느님의 과정은요, 작고 느리고 조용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작디 작은 씨앗과 같다. 씨앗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싹이 터서 줄기가 나오고 이삭이 나고 열매를 맺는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미약할 수 있다. 미약할 수밖에 없다. 적으십시오. 작고 느리고 안 보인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죠. 하느님의 도우심과 우리의 노력으로 커져갈 것입니다. 분명히 점점점 씨앗이 싹이 트고 커지고 커져서 큰 나무가 되듯이, 그리고 엄청난 열매를 맺듯이 커질 겁니다. 그러니 자, 줄 긋고 별표 치십시오. 오늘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는 커질 겁니다. 점점, 점점, 점점. 그래서 하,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는요, 분명 우리 가운데 있지만 아, 커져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행과 사랑이 지금은 겨자씨처럼 작고 미약할 수 있는 어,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놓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분명히 싹을 놓을 겁니다. 여러분이 하는 사랑으로 세상은 바뀔 겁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를 자라나게 하시어 믿음과 희망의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꾸준히 선행하고 사랑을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천사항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내가 사소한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준 적이 있나요? 적어보시죠. 한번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있을 겁니다. 적어보시죠. 그리고 그런 만큼 어, 여러분들의 노력만큼 분명히 하느님 나라가 싹을 폈을 겁니다. 어, 저는 그런 게 없는데요. 그러면 지금 당장 나가서 해보죠. 정말로 사소한 말들, 정말 사랑이 가득한, 사소하지만 사랑 가득한 말, 그리고 사소하지만 사랑 가득한 행동들, 그런 것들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이걸 좀 적어 넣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이번 한 주도요, 정말 사랑의 씨앗을 많이 뿌리면서 사랑하면서 좋은 한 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도 안녕!